발목 보조기는 발목을 삐었을 때 착용하게 되고요. 단순 염좌에서는 보조기를 착용하는 것보다 빠르게 걷고 재활을 하는 것들이 좀 더 빠른 효과를 보입니다. 발목의 인대가 완전 파열, 혹은 최소한의 부분 파열 이상이 있어서 걷기가 불편할 경우에는 보조기라든지 반석고 부목이라든지 이런 고정하는 방법들이 필요하죠. 최소 10일 정도는 완전 고정을 하는 것들이 저희들이 추천을 하거든요. 하지만 발목의 가동성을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는 보조기를 사용해서 관절의 움직임을 허용하는 것들이 더 빠른 회복들을 보입니다. 발목 보조기 착용은 인대 파손 정도에 따라 좀 다를 텐데요. 전거비인대 단독 파열이라고 하면 보통 4주 이내, 전거비인대랑 종비인대가 두 개가 다 끊어졌다, 뭐 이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보통 8주까지도 이제 착용을 하게 시킵니다. 보통 이런 신발들은 발에 딱 맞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신발 같은 것들을 끈을 조금만 느슨하게 하면 신발 속에 들어가는 보조기입니다. 양말을 신고 보조기를 착용하고 운동화를 신게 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죠.